그러면 선생님은 이 길을 가면서 어쨌든 배우셨잖아요. 처음에 못 모르고 받았을 때랑 지금은 좀 그래도 좀 아는 시기가 됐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선생님은 꼭 받아야 됐던 그게 맞았던 거예요?
네.
그냥
나는 자기 그 뭐 잘하는 걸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신명도 12신명이랬잖아요. 그죠? 근데 자세히 보면 업으로 돌려가 할 수 있는 것도 업대감이라고 있잖아요. 그죠? 업대감도 있고 옛날에 빌었던 할머니가 있으니까 조항에 불 터놓고 빌던 할매가 있으면 빌고 갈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만신이 돼가 가자는 사람도 있고 또 배워서 할 수 있는 무당이 있고 이런데 잘 살피고 안에 한 칸만 더 들어가면 신은 신인데 업으로 돌려가 할 수 있는 신이 있는 거예요. 다 무당이 되진 않아요. 다 무당이 되면 어떻게 살아요. 그죠?
한마디로 못 불리는 무당?
못 불리고 잘 불리고 이는 게 아니고 장사는 억수로 잘하는데 이쪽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거라.
음,
왜냐하면 손님이 들어오면 점사는 잘 나오는데 일을 못 되는 거예요.
음.
왜냐하면 일을 떼야 먹고 살잖아. 그죠? 굿이라는 걸 해야 되고 치성이라는 걸 해야 되고 초라도 키라 해야 되는데 점을 딱 보면 손님이 돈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. 근데 마음이 약해서 이러면 안 그런 말을 정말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런 말을 정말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냥 내 돈을 들여가지고 빌어주고 또
아, 진짜요? 역으로?
250만 원 받아가 해주고 나면 돈 10만 원 남고 와서 둘이서 밥 사 먹고 이러면 안 남고. 근데 나는 이게 내 체질에 안 맞는 거라.
아,
신이 안 맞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밥벌이를 못하고 사는 거예요.
아,
장사는 이게 사람 이런 게 있잖아요. 장사는 팔아가지고 이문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뭘 이걸 하나 주면 단돈 500원이라도 남잖아. 그죠?
네.
할아버지 이런 눈이 안 보이니까
음,
잘 됩니다 이래 해도 그 사람은 지금 돈이 없잖아.
음.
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아, 그래서 선생님 마음이 너무 약하신데.
그래서 나는 장사를 해야 되는 거라. 너무 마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 할배기로 밥 다 굶어요, 진짜로.
어떤 손님은 와가지고 다 물어보고는 우리 언니가 무당인데요. 우리 언니한테 가서 구도하면 안 돼요. 이래요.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. 저 언니도 못 먹고 사니까.
음,
저 언니도 나처럼 그러고 있으니까 아, 할 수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우리도 숙제를 10개를 풀면 니는 맞추고 나는 못 맞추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. 우리 할배는 이걸 뽑아줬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라. 근데 저 언니는 이걸 못 뽑았기 때문에 이걸 해결을 못 하겠지. 그죠? 답을 모르니까. 근데 할아버지가 문제를 내고 질문이 답이 나오고 이런 데는 거기서 구슬하는 게 맞고, 근데 이걸 들고 뭐 언니 집을 갔다 어디를 갔다 이렇게 하면 거기서는 승부를 못 보는 거죠.
음,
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근데 문제를 내면 질문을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걸 해결을 하더라고. 일반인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죠? 알아야 답을 줄 거 아니가. 그죠? 지금 제자들은 있잖아요. 뭐 다 진짜 종교인들은 있잖아요. 잘 살면 안 되잖아요.
음,
아, 내 생각에 막 그랜저 타고 다니고 집 어마어마하게 지놓고 이래. 내 생각에 이거 할인공덕 하라고 할아버지가 해준 거고, 내 생각에. 정말 내 생각에. 나는 이게 장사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업으로 돌려가 장사를 시키고 싶고, 지금 우리 집에 이제 있다가 갔는데 가는 할아버지가 2년 있다가 기도 다니면서 풀어보고 2년 있다가 자동으로 문이 열리면 그때 신을 받자. 신을 받는 게 아니고 산에가 두드리가 내리면 그대로 법당을 차리라. 뭐 몇천만 원씩 주고 구달 일이 뭐가 있노. 근데 다른 데 갔어요. 신고 단다고. 그래 하루는 와가지고 법당에 인사하더라고요. 그 내가 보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신을 받는다 이러더라고. 그러니까 아, 네가 우리 집에 오늘 마지막이라고 할배한테 인사하러 왔구나. 그러니까 예 그러더라고요. 내가 그것도 모르고 점상을 피고 앉아 있겠나. 이 2년 있다가 할아버지가 자동으로 말문이 터지면 일을 하라 했는데 그게 뭐가 급해서 요태도 아프고 누워 있었는데 신 없는 사람은 없어요. 파리 죽은 귀신이라도 다 붙어 있고 이런 풀잎에도 다 붙어 있어요. 진짜로. 인형에도 있다잖아요. 뭐 자킨가 찍힌가 이래가 놓은 애도.
음.
그죠?
<laughs> 처키, 처키.
다 있잖아요. 요즘에는 신이랑 사람이랑 같이 가는 세대라서 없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다 회원하잖아요. 원불교, 교회, 미사, 성당. 뭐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세월이라 세월이.
근데도 신 받는다고 다들 가는 거 보면 자, 지는 이제 잘 사는 게 먼저 보이겠죠. 그죠? 유튜브 나와가지고 다들 잘해가 이쁘게 해가 있고 이런 게 그게 이제 보는 게 다가 아닌데 뒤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. 엄지 있는 사람들이. 근데 그거는 안 보이는 거라. 지금 텔레비에 탤런트나 뭐 연예인 아이돌로 오는 거 이런 것처럼 이렇게 보이나 봐, 요즘 애들은.
음.